안녕하세요. 구글바드에게 묻는다 세 번째 시간입니다. 질문은 나노시트 트랜지스터가 무엇인지 그림과 같이 자세히 설명해 주십시오입니다. 나노시트는 일반적으로 몇 나노미터 두께의 일차원 물질입니다. 초대규모 집적에서는 나노시트를 사용하여 기존 트랜지스터보다 더 작고 효율적인 트랜지스터를 만듭니다. 브이엘에스아이에서 나노시트 트랜지스터를 사용하면 다음과 같은 이점이 있습니다. 첫 번째, 더 작은 크기. 나노시트 트랜지스터는 기존 트랜지스터보다 훨씬 작게 만들 수 있으므로 집적 회로에 더 조밀하게 포장할 수 있습니다. 이로 인해 회로 성능이 크게 향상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더 높은 전류 전달 용량. 나노시트 트랜지스터는 기존 트랜지스터보다 더 많은 전류를 전달할 수 있으므로 전력 소비가 낮아질 수 있습니다. 이는 스마트폰이나 노트북과 같은 배터리 구동 장치에 중요합니다. 삼 세 번째는 다양한 밴드갭. 나노시트 트랜지스터는 다양한 밴드갭으로 만들어질 수 있으므로 더 넓은 범위의 응용 분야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밴드갭이 작은 트랜지스터는 고속 애플리케이션에 사용될 수 있고 밴드갭이 큰 트랜지스터는 저전력 애플리케이션에 사용될 수 있습니다. 이번에는 반가운 삼성전자의 GAA 차세대 트랜지스터 기술 세계 최초로 삼 나노 파운드리 양산 소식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유월 삼십일 삼성전자 발표. 이 삼 나노 일 세대 공정은 오 나노 공정보다 전력은 사십오 퍼센트, 성능은 이십삼 퍼센트, 면적은 십육 퍼센트 향상됩니다. 고성능 저전력 에이치피씨용 시스템 반도체, 모바일 SoC 등 적용을 확대한다고 발표했습니다. 이상으로 GAA 트랜지스터의 구글바드 질문과 대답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